아, 미국 한 교회 주일 예배 시간에 탕 하고 총소리가 났습니다. 성도들이 어땠을까요? 의자 밑으로 아니면 바닥에 납작 엎드려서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간절한 기도 소리가 납니다. 네, 알고 봤더니 한 집사님 아들 유치원생이 장난감 총을 가져온 거예요. 지루하니까 그냥 방아쇠를 한번 당겨본 거죠. 장난으로. 모든 분들이 진짜 총인 줄 알고 진짜 총소리가 난 줄 알고 납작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사태가 이제 다 진정이 되고 파악이 되었는데 아이를 계속 데리고 예배 드릴 수가 없으니까 이 엄마가 집사님이신데 아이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는데 안내하시는 장로님이 집사님한테 그러더라는 거예요. 집사님, 괜찮아요. 대개 아들은 목사님이 십 년 동안 기도하자고 설교한 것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일을 해냈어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오늘처럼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한 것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스갯소리지만 목회자로서 늘 가지는 고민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주일마다 귀한 시간을 들여서 예배 자리에 쪼개고 쪼개고 시간을 쪼개서 나온 이 모든 예배자들과 함께 은혜의 지성소로 나아갈 것인가, 어떻게 은혜의 폭포수를 경험할 수 있도록 준비할 것인가. 토요일 온토세가 시작되면 그때부터 고민은 시작됩니다. 십칠 세기에 영국에서 퀘이커 교파를 세운 조지 폭스라는 유명한 인물이 있습니다. 이분의 설교는 정말 어, 막 무미건조하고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렸던 그 영국 교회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킨, 성령의 강력한 임재를 경험하게 한 아주 강력한 설교로 유명하신 분입니다. 퀘이커파라고 하면 한국 교회는 형제단 어, 혹은 또 무교회주의자 이렇게 알려져 있는 파인데 어, 신학적으로는 우리가 다 동의할 수 없는 부분이 많습니다. 근데 이 조지 폭스라는 분은 대단한 설교자예요. 한 분이 물었어요. 그렇게 강력한 설교를 통해서 성도들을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게 한 그런 비결이 있느냐고. 그랬더니 이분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설교자로서 하나님 앞에 이 성도들을 데리고 가서 그분 곁에 두고 오는 것을 내 사명으로 삼고 일주일 내내 설교를 준비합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말씀의 봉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도록 주선하는 것이 설교자다. 정확한 설교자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정체성을 가지고 설교 준비를 하고 설교를 했던 귀한 분입니다. 이 조지 폭스의 이야기를 제가 다시 보면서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저 스스로에게 늘 묻습니다. 설교자로서 같은 본문을 펼쳐놓고 말씀을 나누는 성도들을 과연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리로 나는 데려다 놓고 있는 사람인가? 말씀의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아가기 위하여 몸부림치고 있는가? 실제적으로 그런 것들을 성도들은 경험하고 있을까? 저 안에 이런 고민들이 늘 요즘 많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는 이 예배의 자리에 오시면서 예배자로서 어떤 고민을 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많은 고민들이 있겠죠. 삶 속에 얼마나 우리에게 고민거리를 갖다 주는 게 많습니까? 그 고민들 때문에 두려워하기도 하고 또 고민하느라고 시간 낭비하기도 하죠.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두려워할 그 시간에, 고민할 그 시간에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것, 이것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믿습니까? 그런데 예배자로서 제가 이렇게 제안을 두었습니다. 예배자로서 가져야 될 고민이 뭘까? 날마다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좀 더 닮을까? 오늘 말씀 중에 내가 예수님을 더 닮아야 되기 위하여 내가 결단해야 될 것은 뭘까? 이런 고민이 좀 필요한 거죠. 어떻게 하면 아버지 하나님과 더 친밀해질 수 있을까? 좀 더 성숙한 그리스도의 제자로 변화되어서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가지고 소금과 빛의 삶을 어떻게 넉넉하게 살아낼 수 있을까? 이런 것이 예배자로서는 또 고민이어야 합니다. 만약에 이런 고민이 예배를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예배자로서 이런 고민은 없고 세상 고민으로만 가득하다면 우리의 영혼은 어쩌면 병든 것인지도 모릅니다. 잘 점검을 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과 더 친밀해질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예수님을 닮은 성숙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까? 어떻게 하면 어두운 이 세상에서 능력 있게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까? 어떻게 하면, 그렇게 제가 자꾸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대답을 찾아야 되겠죠? 오늘 본문에 근거해서 대답할 수 있는 대답은 딱 요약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다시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것. 그것이 대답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요, 다시 말씀 앞에 서는 사람과 공동체에 어떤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는가를 보여주는 중요한 역사적 사건이 기록된 본문입니다. 본문을 보면 주전 육백사십 년에서 육백구 년까지 삼십일 년 동안 남유다 왕국 제십육 대 왕으로 통치를 했던 요시야라는 인물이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요시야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도와주신다, 여호와께서 고치시고 낫게 하신다, 아주 좋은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요시야 여덟 살에 왕위에 오릅니다. 근데 여덟 살에 왕위에 오르기 전까지 남유다 왕국은 완전히 우상천국이었어요. 그의 할아버지였던 므낫세라는 왕이 있었는데 오십오 년 동안 남유다 왕국을 통치하면서 완전히 나라를 그냥 초토화시켜버렸습니다. 우상천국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아버지 아몬 통치하다가 쿠데타로 이 년 만에 실각을 합니다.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오십칠 년 동안 통치를 하면서 혼합주의적인 신앙 노선을 택했기 때문에 온 나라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극단적인 우상 숭배의 현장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내용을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일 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일 절, 유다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이방인들보다 더 심했으니까 어떤 정도인지 상상할 수가 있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그 오십오 년 동안 그렇게 한 거예요. 그 아들인 아몬도 그대로 따라한 거예요. 육십여 년 동안 남유다 왕국은 정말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랬던 남유다 왕국이 요시야가 왕위에 오른 후에 변화와 개혁의 새로운 대역사를 일으키기를 시작합니다. 철저하게 무너져 내렸던 성전을 요시야가 다시 보수하기를 시작하고, 우상들 앞에 자기 아들을 제물로 바치기까지 하는 기묘한 악습을 폐지시켜버립니다. 예배를 새롭게 한 것이죠. 또 그동안 중단되었던 이스라엘 민족 역사 속에 가장 중요한 절기 유월절, 그동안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 유월절을 부활시킵니다. 백성들의 의식을 육십여 년 동안 장악하고 있던 어두운 그림자를 새롭게 갱신하고 새롭게 만드는 작업을 이 요시야가 왕위에 오르면서 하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이렇게 선조들의 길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길, 갱신의 길, 그 길을 택했던 요시야에 대한 평가를 한번 볼까요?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요시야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전무후무한 말씀의 개혁을 일으킨 왕, 그렇게 평판을 해놓고 있습니다. 좋은 평판은요, 어떤 능력을 갖는 것보다 더 힘이 있어요. 대단하죠. 이런 평판을 받는다는 건 전무후무한 왕이었다. 사울과 다윗과 솔로몬이 통일 왕국을 통치한 이후에 남유다 왕국의 스무 명, 북이스라엘 왕국의 스무 명, 사십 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이 왕들 가운데 최고의 평판을 받은 왕은 이 요시야 왕이 최고입니다. 근데 또 한 사람 기억하라면 남유다 왕국의 십삼 대 왕 히스기야 왕이 좋은 평판을 받았죠. 근데 나머지 왕들은 다 도덕적으로 부패한 왕들이었고, 아니면 제명에 살지 못하고 다 쿠데타로 그냥 생명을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계속해서 열왕기상, 열왕기하, 역대상하를 보면 반복적으로 이제 왕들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이 마무리 지을 때 어떻게 나옵니까? 그저 열조의 길로 가니라, 선조의 길을 따르니라, 아니면 왕들의 묘실에 장사되니라. 그게 전부예요. 근데 요시야는, 요시야에 대해서만큼은 전무후무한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이 없었다. 그리고 이 왕은 전무후무한 왕이다. 이런 평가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좀 이런 지도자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대통령이 왕은 아니지만. 자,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앞선 할아버지 므낫세, 아버지 아몬 오십칠 년이지 않습니까? 그것도 아버지는 쿠데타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여덟 살 어린 나이에 이 요시야가 왕위에 오르죠. 무엇이 여덟 살밖에 안 된 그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라서 삼십 년 조금 넘게 통치를 했던 이 요시야 왕을 이런 평가를 받게 했을까 좀 궁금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런데 그 해답이 나와요. 요시야가 성전을 새롭게 수리하다가 하나님 말씀을 발견합니다. 그 발견한 하나님 말씀 앞에 자신을 세웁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자신을 세웠다. 이게 요시야로 하여금 전무후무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왕, 왕이 되게 만드는 중요한 요인이었다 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자신만 하나님 말씀 앞에 세우고 자신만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순종하기로 결단한 것이 아니고 자신과 함께하는 자신의 통치권이 미치고 자신의 지도력이 미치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하나님 말씀 앞에 세우는 일에 전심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본문 삼십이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어떻게 했다고요? 여기에 참여하며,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요시야가 왜 이렇게 했을까요? 왜 하나님 말씀 앞에 자신도 세우고 자신의 지도력이 미치는 백성들과 함께 말씀 앞에 서려고 그렇게 애를 썼을까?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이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유는 말씀 앞에 설 때에 구체적인 삶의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을 요시야는 알았습니다. 의식이 있고 좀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삶이 변화되기를 갈망하죠. 그런데 문제는 변화를 갈망하고 간절하게 원하기는 하지만 잘 변화되지 않는 것이 사람의 속성입니다. 이거 우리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굳어져 버린 좋지 못한 습관들 변화시키는데 얼마나 힘듭니까? 변화를 시켰다 하더라도 자꾸만 되돌이표 같이 원위치 하려고 하는 애를 쓰는 그 원위치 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는 그런 자신을 발견할 때마다 자괴감이 들 때도 있죠. 소설가 김홍신 씨가 인생사용설명서라는 책을 썼습니다. 거기에 보면 조금 재밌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담배를 끊게 된 이유를 이분이 이 속에, 이 책 속에 기록을 하고 있어요. 어느 날 스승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자기 앞에 쥐는 쥐약인 줄 알면 절대로 먹지 않는데 사람은 쥐약보다 더 독한 담배를 알면서도 먹는다. 그 얘기를 하더래요. 담배 끊으라는 얘기죠. 삼십칠 년 육 개월 동안 담배를 피운 분입니다. 이 말을 듣고 정신이 부뜩 들어가지고, 야, 내가 세상을 끌고 가도 시원치 않은 사람인데 담배한테 내가 끌려다니고 있었구나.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삼십칠 년 육 개월이라고 그랬죠. 그것도 좋아하던 담배를 단박에 끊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난리가 났겠죠. 그 담배 좋아하던 사람이 갑자기 담배를 끊으니까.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참 마음에 뭐 그 꽂힌 이야기가 뭐냐면, 너 독한 놈이라고, 독한 사람이라고. 근데 그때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독극물을 삼키는 사람이 독한 사람이지 어찌 버린 사람이 독한가. 그러면서 자기가 이제 금연을 지금 실천하고 있다고. 근데 아주 그, 골, 그 부분 말미에 이런 내용을 썼더라고요. 세상이 어지럽고 힘들 때는 늘 담배 생각이 난다. 그렇게 썼어요. 철저한 변화가 어렵다는 거죠. 그만큼 여러 가지 어떤 또 상황들이 나타나면 변화되려고 이미 결단을 했지만 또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원위치하려고 하는 자신의 모습을 그렇게 비틀어 표현을 했더라고요. 정말 근본적으로 잘 변하지 않는 것이 사람입니다. 사실 요시야 왕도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은 건 아니었어요. 처음부터 개혁적이지 않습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오늘 펼쳐놓은 본문 그 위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팔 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여덟 살 등극하자마자 하나님께서 갑자기 그에게 실력을 주셔가지고 개혁을 일으킨 건 아니에요. 한 팔 년 동안 좀 지난 다음에 비로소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찾고 제십이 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청결하게 하여, 비로소 비로소라는 말이 반복이 됩니다. 나사, 나라를 다스린 지 십이 년째 되던 그 해에 비로소 변화의 개혁의 시동이 걸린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눈여겨볼 것은 본격적인 변화는 십팔 년 차가 돼서 시작이 돼요. 역대하 삼십사 장 팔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열여덟째 해에 이렇게 됐습니다. 열여덟째 해에 하나님의 살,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삶을 살기로 결정하고 회파되고 무너진 성전을 보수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애를 썼지만 그때까지는 아주 적극적이지는 않았던 것 분명합니다. 십팔 년 차 되는 때에 근데 중요한 것은 변화하겠다는 열정과 그 열망의 불씨를 꺼뜨리지 않고 자기 마음속에 계속 간직하고 있었던 것이죠. 시간이 그만큼 변화라는 것은 길게 걸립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 속에 대제사장 hil기야가 성전 창고에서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책을 발견을 하죠. 그렇게 발견된 책이 서기관 사반에게 전달되고 사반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율법책을 왕 앞에 낭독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흥미로운 것은 역대 삼십사 장 십구 절 말씀 보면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기 시작했을 때 그때 비로소 본격적인 개혁이 시작됩니다. 역대 삼십사 장 십구 절 말씀 보십시오. 짧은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다 같이요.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옷을 찢는다는 것을 유대인들은 크리아라고 그럽니다. 크리아. 옷을 찢는 행위를 크리아 이렇게 부르는데, 크리아는 두 가지 상황에서 유대인들이 행하는 의사표시예요. 하나는 비극적인 슬픔을 당했을 때 옷을 찢으며 통곡합니다. 이걸 이제 자신의 적극적인 슬픔을 표현하는 크리아라 그렇게 표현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자신이 스스로 죄인이라고 생각이 들 만큼 큰 잘못을 했을 때 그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늘을 쳐다보면서 하나님을 향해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옷을 찢으며 통곡합니다. 지금 요시야 왕은 이제 본격적인 개혁을 시작하는 그 마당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자신이 비로소 뭔가를 잘하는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 뭔가 잘 해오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근데 말씀의 기준으로 이렇게 보니까 너무 안 된 거예요. 아, 내가 뭘 잘하고 있는 게 아니로구나. 이 말씀의 엄위한 기준으로 보니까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다윗의 고백처럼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옷을 찢으며 통곡하기를 시작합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달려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보니까 근본적인 변화를 일으키지 못했구나. 그걸 깨달은 거예요. 이제 말씀을 보면서 궁극적인 변화의 표준을 알게 된 것이죠. 말씀과 너무 동떨어진 자신을 놓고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울부짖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깨달아야 될 영적 교훈이 있습니다. 말씀은 그 자체가 능력이에요. 여러분, 말씀 그 자체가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 일상에서 얼마나 많이 체험합니까? 저는 시편을 읽을 때마다 움찔움찔 놀랄 때가 있습니다.
그냥 뭐 다른 생각 없이 아, 이 말씀, 이 말씀이 생명력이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무디 목사님도 그런 표현을 써요. 성경은 정보 수집을 위한 책이 아니라 변화를 위한 책이다. 궁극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동력이라는 것이죠. 제자훈련 받는 과정 속에서 말씀 암송도 해야 되고 말씀 통독도 해야 되는 그 숙제들이 매주 주어지죠. 훈련생 가운데 한 분 집사님이 저한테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 카톡으로. 목사님, 저는 서현교회 만나지 않았다면 아마 폐인이 되었을 겁니다. 이번 주간에 읽은 말씀 통해서 제가 삶의 표준을 잡고 새롭게 살아가야 될 방향을 얻었습니다. 목회자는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비로소 힘이 나는 겁니다. 아, 내가 목회하길 잘했구나, 그 생각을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근본적인 변화를 원하세요? 긍정적인 변화로 내가 좀 더 성숙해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으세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일단은 덮어놓았던 성경책을 펼쳐서 읽으십시오. 다른 시간 낭비하지 말고 일단은 펼쳐서 읽기를 시작해 보십시오. 말씀은 말씀 자체가 우리를 찔러서 어떻게 합니까? 관절과 골수를 어떻게 하기까지? 쪼개기까지 한다. 이 말씀의 새로운 경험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요시야는 이 기가 막힌 경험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크리아를 합니다. 옷을 찢고 통곡을 합니다. 여러분, 혼자서 말씀 읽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고통스러워하고 어려워하는 분들을 위해서 교회 안에서 훈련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성장반 화요일부터 시작됩니다. 아직까지 신청할 수 있는 조금 시간이 있는 것 같은데 말씀 앞에 자신을 세우는 이 일에 한번 자신을 드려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구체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 앞에 자신을 세우는데 열심인 성도들, 하나님께서 그냥 놓아두실 리가 없습니다. 축복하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요시야를 통해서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구체적인 변화가 일어나도록 말씀을 펼쳐서 읽고 묵상하고 훈련받고 또 연구하는 그 자리에 함께하는 서현의 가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우리가 다시 말씀 앞에 서야 되는 중요한 이유는 말씀 앞에 설 때에 요시야는 이 사실을 정확하게 깨달았어요. 말씀 앞에 설 때에, 다시 말씀 앞에 설 때에 개인의 변화를 넘어서 공동체 전체가 진정한 부흥을 경험한다. 이 사실을 요시야는 깨달았습니다. 자, 오늘 본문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읽었죠? 그 펼쳐놓은 것들 그대로 한번 다시 한번 보십시오. 눈으로. 요시야는 자신은 물론이고 자신과 함께하는 모든 백성들을 모았잖아요. 그리고 성전에서 발견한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낭독해서 들려줍니다. 그 후에 본문 삼십일 절 말씀 보면 하나님 말씀을 들은 모든 백성들에게 자신의 결단을 담기도 하고 또 동시에 요청이기도 합니다. 삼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할까요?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이루자, 그 말이죠. 이루리라, 이루자. 한마디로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자, 그 요청을 합니다. 자기가 앞장서고 솔선하겠다고 먼저 고백을 했죠. 무슨 일이든지 생명을 걸고 하는 사람만큼 무서운 사람 없잖아요. 본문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생명을 걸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자. 그 결과가 단박 나타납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그리고 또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그 이유가 어떻게 됐을까요? 충분히 상상할 수 있죠. 우리가 교회의 건강성과 교회의 교회됨과 교회의 생명력과 교회의 생기를 강조할 때에 부흥이라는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부흥은 영어로 리바이벌이라고 그러죠. 리바이벌. 다시 바이벌, 사는 겁니다. 한번 영어 띄워주십시오. 다시 리바이벌, 다시 사는 거예요. 다시 사는 게 부흥이에요. 죽어있고 힘이 빠져있고 핏기를 상실한 채 생기 없는 것들이 다시 원래의 생기를, 생기를 되찾고 살아나는 것이 부흥입니다. 그게 부흥이에요. 이런 의미에서 부흥은 부활이라고도 할 수 있고 회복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착각하는 것이 이 부흥의 개념을 생각할 때 주님을 위해 무엇인가 큰 것을 이루어낼 때 아, 부흥했다. 그건 성경적인 부흥은 아닙니다. 꼭 그것만이, 열매를 거두는 것만이 부흥이 아니에요. 진정한 부흥이 뭘까? 리바이벌을 정확하게 다시 해석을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던 자리에 있던 사람이 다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리로 원상 복귀하는 것이 부흥이에요. 예배를 향해 가졌던 거룩한 열망이 어느 순간 사라져 버렸던 그것 회개하고 다시 예배의 뜨거움을 회복하는 것이, 그게 부흥이에요. 과거에는 찬양을 통해서 정말 영혼이 해갈함을 얻고 소성함을 얻었는데 어느 순간 찬양의 기쁨이 사라져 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가운데 그 찬양의 기쁨이 회복되는 게 진짜 부흥이에요. 여러분, 부흥은 그렇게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냉정하게 따지면 영혼을 향한 열정이, 또 영혼을 향한 사랑과 존대와 환대의 마음이 어느 순간 사라져 버렸는데, 그런데 영혼을 바라볼 때 그 영혼을 향한 애달범이 다시 생기고 그 영혼을 아끼고 존중하는 마음을 다시 살려내는 게, 그게 부흥이에요.
부흥은 숫자가 늘어나는 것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는 중요한 부흥과 관련된 진리는 바로 이것입니다. 부흥이 일어나기 때문에 말씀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우리가 다시 서기를 소원하고 실제적으로 말씀 앞에 서면 그 결과로 진정한 부흥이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따라온다는 사실입니다. 부흥의 개념이 뭐였습니까? 부흥하는 개인과 부흥하는 공동체에 나타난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힘써 말씀 앞에 자기를 세우니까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열정이 다시 생기고 영혼을 사랑하는 열정이 다시 생기고 예배를 좋아하는 마음이 다시 회복되더라. 그 상황을 맞이한 영혼이 살아가는 삶의 반경 속에서 선한 영향력이 나타나는 것, 그것이 진정한 부흥입니다. 다시 말씀 앞에 서기 위해 몸부림치는 것이 결국 부흥의 관건이구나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겁니다. 그래서 부흥을 의미하는 영어 단어 리바이벌은 발음이 좀 비슷해요. 영적인 시각을 열어볼 때 리바이벌이라고 해야 옳습니다. 부흥이 뭐예요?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확실하게 정돈하고 하십시다. 부흥. 부흥이 뭘까? 교회가 성장하는 것? 물론 그것도 필요합니다. 그것도 하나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진짜 부흥은, 리바이벌은 리바이블이다. 다시 말씀 앞에 서는 것이 부흥이다. 오늘 구월 일일, 구월의 첫날입니다. 폭염도 꺾지 못하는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가지고 우리가 여름 사역을 했고 이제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내 영혼에 진정한 부흥이 올까? 진정을 부흥한, 진정한 부흥을 경험한 나를 통해서 우리 가정이 어떻게 진정한 부흥을 경험할까? 우리 교회는 어떻게 진정한 부흥을 경험할 수 있을까? 또 이랬다 저랬다 하는 자신의 마음을 표준 삼아 향방 없이 살아가는 이 시대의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실제적인 삶의 표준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진정한 부흥을 가져오게 할까? 관건이 무엇입니까? 리바이블입니다. 다시 말씀 앞에 우리를 세우는 것이 부흥을 경험하는, 부흥을 이끌어오는 단초라는 사실입니다.
연초에 성경 통독을 시작했는데 폭염을 지나면서 너무 더워서 성경 못 보겠다, 성경 덮어버리셨습니까? 오늘부터 다시 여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필사 꾸준히 해오다가 너무 힘들어서 덮어버리셨습니까? 연필을 꺾어버리셨습니까? 다시 성경 필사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효과적으로 말씀 연구를 돕기 위하여 목회자들이 준비한 성장반이 화요일부터 시작됩니다. 그 자리에서 다시 다시 말씀 앞에 자신을 세워서 진정한 부흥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총회적으로 오늘은 이단 경계주일이기도 합니다. 이단 사설로 우리로 하여금 시간을 낭비하게 만드는 것들 우리가 잘 물리치려면 다른 방법 없어요. 우리 바이블입니다. 말씀 앞에 우리를 세우는 일, 이 일에 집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시 말씀 앞에 서기로 결심하고 이 말씀이 나를 압도하는 삶이 되기를 결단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한 부흥을 주시고 그 진정한 부흥에 또 새로운 열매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번 하반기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